쟤네 뭐야?
애들도 아니고 삥 뜯으려고 막고 서 있니?
다 너를 위한 건데 답답하네.
아이, 대가리 크네. 고춧가루 묻으면 니는 더 못 살고 그대로 뒤지는 거요.
갈 길 막지 말고 비켜.
너네도 잘 생각해라. 이대로 가잖아. 너네 다 그냥 오늘이 합동 제삿날이라고.
뭔 헛소리야. 비켜 그냥. <laughs>
일회용품 없는 행사를 위한 그릇대여소 빌려가랑께. 환경을 파괴하는 일회용품은 이제 그만! 지금 바로 062-234-9791 시민생활환경회의로 전화주세요.